같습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요. 저희가 어, 타이틀곡 있잖아요. 아, 추첨하고 추첨
이,
<laughs> 이제부터 네, 이제부터 추첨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선물을 어떤 걸 준비했죠?
엠씨 넘겨야겠는데?
훈씨! 뭐예요?
아, 기억 안 나. 아, 연기. 네.
브로마이드. 아, 브로마이드 그거는
맞지, 그렇지.
네, 저희 사인 브로마이드는 비공개였고요.
비공개였잖아요. 아유,
원래는 어, 폴라로이드 개인 멤버들 사인되어 있는, 요번에는 단체가 아니고요.
아유, 정말.
개인 멤버 본인 폴라로이드 사인 어, 폴라로이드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유, 공개가 돼버려.
일단 그 브로마이드 사인은 일단 잊어주시고요. 일단 폴라로이드 각자 멤버 한 명 추첨해서 선물로 드릴게요. 와, 너무 좋다. 아,
우리 비공개로.
박수. 너 그 도도하게 칠 거야?
어?
어허. 자, 우리 알렉산더 형 먼저 뽑을게요.
아, 오케이, let's go. 네.
과연?
어, 제 셀카 싫어하시.
여우 같은 보이.